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영아부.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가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유치부. 예수님의 사랑을 배워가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유년부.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요. 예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초등부. 예수님의 말씀을 새기고 실천해요. 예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소년부. 예수님의 꿈을 펼쳐나가요. 예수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청소년부. 예수님의 빛으로 세상을 밝혀요. 믿음의 아이들이 꿈을 꾸고 다음 세대로 성장하는 곳. 대구동신교회 Integrity.